안녕하세요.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24 코리아입니다. 공군참모총장이 현재 개발 중인 KF-21에 탑승해 지휘비행을 진행했으며 KF-21에 대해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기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카이다 연구원들의 분석에 따르면 KF-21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고도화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공군참모총장의 KF-21 지휘 비행과 KF-21 소프트웨어 고도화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공군참모총장 KF-21 타고 지휘비행. 지난 19일 이영수 공군참모총장은 KF-21 전투기 시험비행 조종사가 아닌 현역 군인으로서는 처음으로 KF-21을 타고 지휘비행에 날아올랐습니다. 그는 남해안 약 4,500m 상공에서 시속 1,000km 이상으로 비행하며 KF-21의 공중작전 수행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또한 KF-21에 장착된 국산 A사 레이더 성능도 확인했으며 공군 주력 전투기인 KF-16과 함께 비행하며 타 기종과의 전술 운영 능력도 검증했습니다. 2800시간 이상 비행한 베테랑 전투기 조종사이기도 한 이 총장은 공군의 미래 주력 기종인 KF-21에 탑승한 뒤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는 파워와 기동력은 물론 항전장비, 무장 능력에 있어 세계 top class의 전투기와 나란히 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자신했습니다. 이어 KF-21은 K방산의 가치를 한층 끌어올릴 명품 전투기로 이름을 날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첫 독자 개발 4.5세대 전투기인 KF-21이 지상, 대공 무기 체계에 이어 K방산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총장은 2000년대 이후 공군력의 현대화, 첨단화를 이끈 주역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F5, F-16, F-15K 등 공군의 주력 기종을 두루 조종했습니다. 2005년에는 F-15K 도입 요원으로서 국내 첫 인도분 2대 가운데 한 대 탑승해 미 본토에서 성남기지까지 비행했던 전력도 있습니다. 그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F-15A 도입 때에는 첫 비행단장으로서 전력화를 주도했습니다. 이 총장은 미국으로부터 F-15K 비행훈련을 받았을 당시 떠올리며 F-15 시리즈와 같은 명품 전투기를 생산하는 국가에 대한 감탄과 부러움이 속에서 복받쳐 올랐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만든 전투기의 탁월한 성능을 공중에서 점검해 보면서 실제로 뜨거운 감회를 느낀다며 20년 만에 우리가 바로 그런 대단한 나라가 되었다는데 자부심이 든다고 밝혔습니다.
이 총장은 이륙하자마자 가까운 항적부터 먼 공역에 있는 항적까지 동시에 표시, 추적되는 조종석 화면을 통해 AESA 레이더의 정확성과 전장 상황 파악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다며 지금까지 직간접적으로 체험했던 레이더들과는 차원이 다른 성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KF-21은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 중인 초음속 전투기로 2022년 7월 19일 최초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2023년 5월에는 잠정 전투형 적합 판정을 받았고 지난해 6월 최초 양산 계약을 체결했으며 같은 해 11월 28일에는 무사고 1000회 비행을 달성했습니다. 추가로 약 1000회의 시험 비행을 진행한 뒤 내년부터 일선 전투비행단에 배치됩니다. 이번에 공군참모총장이 이례적으로 KF-21 시제기에 탑승해 지휘 비행을 한 것은 KF-21 개발 사업에 힘을 실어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KF-21 초도 양산 계약이 반토막 나 있는데 계약 정상화에 공군에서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KF-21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고도화 필요. KF-21 보라매를 포함한 우리나라 전투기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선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를 통한 성능 개량에 중심을 둬야 한다는 전문가 제언이 나왔습니다. 지난 18일 카이다에 따르면 최근 F-35 성능 개량을 통해 보는 차세대 전투기 발전에 대한 시사점이라는 제목의 국방논단 기고를 통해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5세대 전투기인 F-35는 시제기가 나온 지 20여 년이 지났고 현재 미국을 포함해 18개국에서 1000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 전투기이지만 여전히 개발 중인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F-35가 단계식 업그레이드를 통해 완성되어가는 방식으로 기획됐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F-35 성능 개량은 신규로 출현하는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성능을 모듈 단위 소프트웨어로 개발해 업데이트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미국 측은 F-35가 눈으로 보기엔 스텔스 형상의 전투기지만 실제로는 날아가는 컴퓨터로 개발되는 프로그램을 계속 다운로드하며 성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2019년부터 2022년 F-35A 40대를 도입한 데 이어 2023년 12월 F-35A 20대를 추가 구매하는 2차 계약을 체결한 바 있으며 우리 군이 보유한 F-35도 블록4 등 최신식으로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될 예정입니다. 이는 세계적인 전기자동차 기업인 테슬라의 사업 모델과 유사합니다. 기존 자동차 기업들은 인원 및 물자의 이동이라는 가치에 충실한 성능을 제공하는 하드웨어에 집중했다면 테슬라는 차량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오토파일럿 등 각종 편의사항을 제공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하드웨어 중심인 자동차 산업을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재편한 것입니다.
연구진은 F-35 성능 개량은 4세대 전투기처럼 전력화 이후 오랜 기간이 흐른 뒤 대규모의 성능 개량을 수립하는 게 아니라 6개월 단위로 소규모의 성능 개량을 지속하기 때문에 급변하는 각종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즉흥성이 높아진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F-35는 장착된 각종 센서들을 통해 수집되는 방대한 데이터를 융합할 수 있다라며 이를 바탕으로 사이버전, 전자전, 우주전 등 다차원적인 전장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고 이러한 강점이 수많은 국가들이 F-35를 도입하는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 연구진은 이러한 접근은 여전히 하드웨어 중심으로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어 소프트웨어의 비중이 커지는 미래 전투기 발전 추세를 볼 때 염려되는 부분이라며 앞으로 국산 전투기가 적용될 소프트웨어 발전을 중심으로 정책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소프트웨어 발전 중심의 전투기 개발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유무인 복합체계 구축을 특징으로 한 6세대 전투기 개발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F-35가 소프트웨어를 통해 사실상 6세대와 비슷한 수준의 AI와 데이터 처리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된다면 굳이 6세대 신규 도입을 고수할 필요성이 줄어든다는 게 연구진의 분석입니다. 연구진은 KF-21을 5세대 및 6세대 전투기로 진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 그 진화에 F-35의 성능 개량 방식을 적용하는 게 미래 전투기 추세에도 부합하는 길이라며 하드웨어인 항공기의 기체는 동일하게 유지하되 소프트웨어를 통한 성능 개량을 지속하는 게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후속 군수 지원의 효율성을 유지하는 방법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에 카이다가 기고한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중요성은 절대 공감합니다. 하지만 카이다가 이 시점에서 KF-21에 대한 소프트웨어 능력에 대한 평가하는 것은 KF-21 개발에 방해만 했던 전력을 비춰볼 때 KF-21의 파쇄형 개발보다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통한 성능 개량으로 축소하려는 것이 아닌지 의심이 갑니다. KF-21에 대한 지속적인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고도화 및 업그레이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24 코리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